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홍보 말씀. 예. 오늘 촬영 날짜 오월 이십일인데 오월 이십칠일부터 새로운 강의가 론칭됩니다. 딱 일주일 동안만 백 명 한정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자리가 몇 개 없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상단 링크를 통해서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컴퓨텍스 이공이오가 진행 중인데요. 엔비디아가 여기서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네. 엔비디아가 ASIC을 대하는 법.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아, 정말 우리가 에이아이 클러스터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막 지피유 이야기만 하잖아요. 막 지피유 몇만 장, 몇몇만 장 뭐 이런 거 가져오면 다 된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이거를, 이 칩들을 씨피유하고 지피유하고 엔피유 같은 것들, 네, 이거는 이제 에이식이죠. 이런 것들을 다 병렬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병렬로 연결해서 이거를 수십만 대의 컴퓨터를 깔끔하게 연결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지금은 씨피유는 이제 원래 인텔 같은 이제 칩들 쓰다가, 인텔이나 에이엠디 같은 칩들 쓰다가, 자, 엔비디아가 요거를 뭘로 바꿨어요? 그레이스라는 씨피유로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우리 이야기하는 지비 이백, 지비 삼백 요렇게 엔비디아가 제공해주는 대로 쓰면 그레이스 블랙웰 이백, 그레이스 블랙웰 삼백 같은 것들 쓰면 좋다. 그레이스 씨피유에다가 지피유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를 전담으로 하는 지피유 같은 경우는 블랙웰 같은 이런 걸 쓰면 좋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는 점점 더 학습에서, 데이터 학습에서 점점 이제 추론으로 넘어가는데, 자, 추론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두드러진 흐름이 지피유보다는 엔피유 같은, 그러니까 에이식으로 자꾸 쓰려는 니즈들이 계속 커지고 있죠. 자, 이게 글로벌 빅테크들 사이에서 딱 두드러진 흐름인데, 대표적인 게 이제 구글 같은 회사들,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 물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오픈 에이아이하고 손을 잡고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이아 백이라는 칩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설계해 준 회사가 브로드컴, 그리고 마벨 테크놀로지, 그리고 이제 뭐 대만의 미디어텍 정도가 있겠네요. 자, 이런 생태계를 만들고 있는데, 자, 요거를 괜히 고생하지 말고 우리 엔비디아의 품으로 들어와. 자, 우리 에이아이 클러스터에 끼워줄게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병렬을 연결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기술이 엔브이링크라는 기술이죠. 자, 이거를 병렬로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엔브이링크라는 기술이 있는데, 자, 이거는 엔비디아의 그레이스 블랙웰이나 그레이스 호퍼나 이런 것들 사면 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요거 대신에 엔피유를 가져오면 세미 커스텀을 해줄게. 엔브이링크 퓨전이라는 기술을 제공해 주겠다. 쓸 수 있게 해주겠다. 우리의 인터페이스를 쓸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뭐 그레이스 블랙웰에다가 여기에다가 에이식을 더 해서 니들이 컴퓨팅을 꾸리든지 하면 이제 세미 커스텀. 자, 니네들이 반 맞춤으로 하더라도, 반 맞춤 최적화를 하더라도 우리가 지원을 해줄게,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 에이식이라는 게 계속해서 지피유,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지피유를 위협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우리는 이거 계속해서 다 먹을 생각 없어. 같이 나눠 먹자. 대신에 우리 생태계로 들어오면 훨씬 수월하지 라는 겁니다. 그게 이번에 엔비디아가 젠슨 황이 컴퓨텍스 이공이오에서 발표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앞으로 ASIC 시장의 큰 지각 변동이 불가피하겠죠. 네, 그래서 어떤 영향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회사들이 누가 있을지 싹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엔비디아의 정책 변화가 ASIC 시장에 미칠 영향. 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자, 그러면 ASIC 시장이 확장되는 거는 불가피하죠. 네, 확장되는 거는 불가피한데, 자, 이 시장을 어떻게 할 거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 ASIC 시장을 누르기보다는 협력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겠다. 누구 중심으로? 엔비디아 중심으로. 자, 이렇게 되면 ASIC 업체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이제 주판을 튕기는 게 달라질 수 있겠죠. 자, 독자 에이식은 이제 점점 더 ASIC 기반의 독자 생태계는 아무래도 조금 다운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엔비디아가 제공해주는 걸 굳이 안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에이식에 대한 통제, 통제가 이제 강화되게 되는 거죠. 누가? 엔비디아가 이거를 이제 강화할 수 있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있죠. 기존에는 이 에이식이라는 게 에이아이 가속기라는 에이식은 주로 빅테크들의 전유물이었죠.
여기에 중소형 fabless들이 진입할 수 있게 돼요. 어디에? 에이아이 인프라로. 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이제이, 오랑캐는 오랑캐를 통해서 견제한다. 자, 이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 중소형 이제 fabless들도 우리 엔브이링크 퓨전을 쓰면 여기에 에이아이 클러스터를 쉽게 꾸릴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레고 딱 블록고 비워놓고 여기에 맞춰서 들어오면 돼 라는 겁니다. 그러면 참 엔비디아의 기술력이 계속해서 우위만 지속된다 그러면 이게 참 좋은 방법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표준을 선점하게 되는 거죠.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 팩토리, 에이아이 팩토리의 표준은 엔비디아 중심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엔브이링크 그리고 이제 인피니밴드라는 이 기술 기반으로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회사를 봐야 되냐? 자, 이번에 여기서 협력사 명단을 공개를 했어요. 자, 당연히 이 회사들 수혜를 보겠죠. ASIC 업체 중에 브로드컴은 이번에 안 들어갔는데요. 마벨 테크놀로지가 들어갔어요. 이게 시장에 주가가 어떻게 반영될지 잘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리고 아스테라 랩스. 이번에 요거는 이제 통신 네트워크 쪽 기업이죠. 마벨 테크놀로지는 이제 ASIC 설계하는 회사고, 자, 여기는 이제 통신 쪽이고, 그리고 이제 설계 쪽은 뭐 시놉시스하고 케이던스 둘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그리고 fabless 업체 쪽에 또 미디어텍이 당연히 들어갔죠. 네, 미디어텍. 자, 이런 회사들이 수혜를 볼 수 있고, 그러면 국내, 국내에서 수혜 볼 만한 회사, 국내에서. 국내에서 수혜를 볼 만한 회사는, 자, 에이식이 되면 항상 리노공업. 그죠? 테스트 소켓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자, 이게 에스카게도 결국 엔비디아하고 티에스엠씨 중심으로 지금 진행되는 협력이겠죠. 그러니까 국내에서 에이직랜드라는 브이씨에이 업체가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판 쪽에서는 이제 삼성전기가 좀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노공업 한번 간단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노공업 간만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노공업. 테스트 소켓 하는 회사죠? 네, 테스트 소켓. 그리고 이제 리노핀. 그리고 이제 기타. 여기는 이제 지멘스의 의료기기 부품 등.
자, 요런 거 하는 회사입니다. 네. 이번에 일 분기 실적은 꽤 준수하게 나왔어요. 일 큐 실적은 매출 칠백팔십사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백사십구억. 영업이익률이 뭐 엄청납니다. 제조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네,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지금 대다수 국내 소부장 기업들이 사실 실적이 그렇게 대부분 쇼크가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그래도 나름 선방한 실적을 냈다고 볼 수 있고요. 결국은 이제 뭐 테스트 소켓 쪽에서 계속해서 이제 알앤디용, 알앤디용은 뭐 에이아이 이제 ASIC 쪽이나, 그리고 뭐 자율주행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자, 이런 쪽에 계속해서 칩 테스트 수요가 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퀄컴 같은 주요 고객들의 에이피 물량이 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익률, 이익률이 점점 더 개선되고 있다는 건데요. 이익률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런 고부가 쪽의 테스트, 테스트 물량이 점점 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 분기에 테스트 소켓 쪽이, 소켓 쪽이 한 사백팔십일억 정도 한 걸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리노핀, 리노핀이, 리노핀은 이제 소켓이나 probe card에 들어가는 부품인데, 요게 한 이백이억 정도로 나타났고요. 소켓 가격은, 가격은 한 이십이 퍼센트가 에이에스피가 오히려 더 올라갔고요. 수량 Q 같은 경우는 삼십구 퍼센트가 전년 대비해서 올라갔다. 그러니까 가격도 올라가고 피가 올라가고 Q도 같이 올라가는 아주 이상적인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번에 영업이익률이 사십사 점 육 퍼센트, 마진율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올해 연간으로 보면, 작년 연간으로 보면 매출이 이천칠백팔십이억, 영업이익은 천이백사십이억을 기록했고요. 오늘 날짜 오월 이십일자 기준으로 시총은 한 삼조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망치는요, 매출 한 삼천이백오십억, 영업이익은 천오백이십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P와 Q가 점점 올라가는 사이클을 그릴 수 있을지, 이게 결국 ASIC 시장의 성장에서 이 회사가 직접적인 수혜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방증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참 일 분기 실적이 이제 소부장 기업들이 별로 좋지 않아요. 저도 이제 제가 전망한 데이터들이 많이 틀렸는데, 어쨌든 전망이라는 거는 사실 현재 상황을 놓고 최대한 이제 제가 추정을 하는 건데, 지금은 이제 매크로 불확실성이 너무 크잖아요. 관세라든지, 그리고 이제 재고라는 거를 미리 땡겨 놓을 수도 있고, 사실 수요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왜 못 맞췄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실 제 영상을 안 보는 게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 왜냐하면 저는 이제 항상 제가 현재 상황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최대치를 뽑아서 이제 지금 전망을 하는 거고, 실적이 왜 틀렸냐 그러면 이제 그거는 회사에다 물어보셔야죠. <laughs> 저도 항상 이제 모든 기업들을 제가 다 업데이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하여튼 요즘에 악플들이 많아가지고 아, 정말 힘이 빠지는데요. 네. 하여튼 제가 뭐 X나게 밀었다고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악플 많은데 <laughs> 저는 제 영상 시작하고 여러분 이거 사셔야 됩니다, 꼭 사셔야 됩니다, 이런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한번 과거 영상 돌려보세요. 네. 그런 분들 좀 이제 제 영상 안 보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우리 계속 공부하시는 아신 여러분들은 계속 저랑 함께 네, 하락 상승 사이클 같이 이어나가서 네, 좋은 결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최근에 좀 힘이 빠지는데요. 좀 힘을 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